안녕하세요. 전세 알려준 남자친구 전남친입니다. 오늘은 진짜 중요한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. 계약 기간이 끝났는데도 보증금 못 받을 것 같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이 영상 하나로 대처 절차와 소요 기간까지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정리해 드립니다. 절대 놓치지 마세요. 보증금을 못 받았을 때 대처 일 단계, 먼저 집주인에게 연락 그리고 내용증명 보내기입니다. 계약 종료일이 지났는데도 보증금을 안 돌려준다? 문자, 카톡 등으로 반환 요청을 하고 대화 기록을 꼭 남기세요. 반응이 없다면 내용증명 발송하세요. 내용증명 작성 시에는 며칠까지 반환 안 하면 법적 조치를 하겠다는 문구를 꼭 넣어야 해요. 소요기간은 작성부터 발송까지 삼 일 이내입니다. 보증금을 못 받았을 때 대처 이 단계, 이사 가야 할 땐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입니다. 보증금을 못 받고 이사를 해야 할 경우 법원에 임차권 등기명령을 신청해야 전입신고와 확정일자 효력을 유지할 수 있어요. 준비 서류는 임대차 계약서, 전입신고 확인서, 확정일자 받은 계약서 사본, 이사 예정 주소 등입니다. 처리 기간은 접수 후 삼 주 내로 완료됩니다. 보증금을 못 받았을 때 대처 삼 단계, 지급명령 신청 또는 민사소송 제기입니다. 지급명령은 간단하게 서류로만 진행되며 집주인이 이의제기 안 하면 사 주 내에 확정되고 반대로 이의제기하거나 반환 거부하면 정식 민사소송으로 넘어가게 되어 육 개월 이상 걸릴 수 있습니다. 법원 홈페이지나 등기소에서 양식을 다운로드 가능합니다. 보증금 못 받았을 때 대처 사 단계, 판결 확정 후 강제 집행. 그래도 보증금을 못 돌려받으면 법원 집행관을 통해 강제 집행을 진행 가능합니다. 통장, 임대수익, 부동산까지 압류할 수 있습니다. 강제 집행은 확정 후 삼 개월 이내 집행이 가능합니다. 하지만 여기서 주의사항, 이 모든 조치 전에 반드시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아두셔야 법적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잘 모르시겠다면 법률구조공단이나 전문가를 통해서 상담을 받고 도움을 받으시면 좋습니다. 다음엔 여러분의 보증금을 지키기 위해 더 좋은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